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께 영광 감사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모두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팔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이 말씀 가운데 임할 것을 믿습니다. 꼭 성전을 찾아 예배하시고 이 말씀은 전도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은혜를 사모하고 주의 응답을 사모하는 여러분 모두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은혜 주시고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말씀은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부터 마지막 이십오 절까지 묵상합니다. 기도합니다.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주의 보혈을 의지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사하시옵소서. 주의 이름을 의지하고 아버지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들으며 읽을 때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성전을 찾아 예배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살기를 흠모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가운데 주의 위로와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악한 세상입니다. 주님 오실 날이 멀지 않은 징조들이 사람들 속에 있습니다. 세월이 갈수록 사람들의 마음은 악으로 관영해지고 악해지며 믿음 있는 자를 찾아보기 힘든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런 모든 사단의 역사 가운데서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고 은혜 가운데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고 종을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의 도구만 되게 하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모인 자들, 주의 음성을 듣는 자들이 살아나는 회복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자, 십칠 절 말씀부터 봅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러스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도다 하였느니라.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을 모두 사람 앞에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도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큰 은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일 절로 십육 절에서 교회 안에서 인간관계에 대해서 다뤘죠. 늙은이들, 또 젊은이들, 늙은 여자, 아, 또 젊은 여자, 또 참 갑으로서 명부에 올려서 교회가 도움을 줘야 될 사람들에 대해 쭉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 안에서 인간관계가 중요한 것은 성령의 역사는 하나 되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사단의 역사는 분열을 일으키죠. 마귀로 틈타지 못하게 하고 올바른 성장을 하는 것. 교회가 여러분 숫자만 많이 모이는 것이 아니라 단단한 교회죠. 분열과 틈이 없고 성령 안에서 하나 되는 교회. 그러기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하고 복음 안에 바른 길을 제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여러분, 성도가 저 사람은 정말 영이 건강하고 육이 건강하고 범사가 건강하다. 건강한 사람은 표가 나게 되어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들의 얼굴빛을 보면 건강한 얼굴빛이 있고 병색이 연연한 그런 얼굴빛이 있습니다. 특히 눈을 잘 보면 사람의 눈에 건강의 기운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황달기가 돌거나 핏빛이 돌거나 하면 몸에 좀 이상이 있죠. 그래서 이런 눈을 잘 연구해서 건강을 진단하는 그런 과학도 많이 이렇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의술들도 발전하고 있죠. 육체의 건강도 그 얼굴에 나타납니다. 영적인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눈빛이 얼마나 선한가, 우리의 말하는 것들이 얼마나 감사와 찬송이 넘치는가. 여러분, 영육이 건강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영육이 건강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뭘까요? 먼저 건강한 모습이 있죠. 그건 바로 믿음 위에 견고하게 서 있는 것입니다. 흔들림이 없는 거죠. 믿는 자, 믿음 위에 견고하게 서 있는 사람.
그러기 위해서 중요한 사역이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 보면 잘 다스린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겐 더욱 그러할 것이니라. 이 치리 장로, 다스리는 장로, 가르치는 장로, 오늘날로 말하면 이 목사님들을 말합니다. 이 목, 목양은 잘 다스려야 되고 잘 가르쳐야 되죠. 그런가 하면 교회가 또 장로님들을 세우죠. 성도들을 잘 관리하고 어, 치리하고 또 이렇게 돌보는, 심방하고 하는 이 관리를 위한 또 장로님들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목사님들은 말씀을 강론하고 가르치고 때론 다스려야 될 목양의 책임이 있죠. 여러분, 가르치는 것은 꼴과 같습니다. 양에게 여러분 꼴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건강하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교회는 말씀이 흥왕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말씀을 듣고 양식으로 삼는 자들이 믿음에 서게 되어 있어요. 그런가 하면 다스림, 이 다스림은 단지 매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잘 인도해 가는 겁니다. 제가 성경을 보니 길이 보이더라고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인도, 우리가 소경된 인도자라고 생각해 보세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 길이 보입니다. 다스림은 바로 인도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이 흥왕하고 바른 길로 인도하면 믿음에 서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이 역할 때문에 지도자가 중요한 거지 단지 예수님 당시처럼 권위만 가진 지도자들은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잘 가르치고 잘 인도할 수 있도록 모든 일들이 집중돼 있어야 됩니다. 목회자가 귀한 것은 바로 이 두 가지 사역 때문이에요. 양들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지도자의 일이 있고 또 교회 성도들이 해야 될 섬김이 있어요. 둘로 나누면 교회 지도자는 뭘 해야 되겠습니까? 먼저 기능적인 것이 있겠죠. 가르치고 다스리는 것을 잘 연구하고 공부하고 수고해야 됩니다. 제가 멜롱, 멜랑히톤 그 이십일 세기 설교자에 대한 얘기를 제가 했죠. 아, 제가 전도사 때 신학교를 다니면서 이 설교를 해야 되는데 주석을 살 돈이 없는 거예요. 지금보다 얼마나 영민할 때입니까? 그런데 성경을 보면 깜깜한 겁니다. 이게 설교로, 설교가 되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때보다 나이가 삼십 살은 더 먹었지만 성경만 봐도 설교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른 서신을 안 보냐, 성, 책을 안 보냐? 아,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잘못되었을까? 항상 주석과 또 사전들을 두고 제가 찾아봅니다. 요즘은 핸드폰 하나에 다 들어있기도 하죠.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어플이 너무 많습니다. 그렇게 합니다. 근데 그 젊을 때에는 성경을 아무리 봐도 설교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아주 애를 쓰고 성, 설교를 하려고 그렇게 했을 때 이 멜랑히톤이라는 설교자의 간증을 듣습니다. 그분이 뭐라 말하면 성경 본문을 육백 번을 보면 육백 편의 설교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때부터 성경을 부지런히 읽고 그렇게 연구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제가 성막론, 출애굽기, 로마서 이런 것들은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 했죠. 이 말씀을 잘 가르칠 때 양들이 건강해지는 겁니다. 이 다스리는 것, 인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목회자가 인도에 초점을 둬야지 매를 대는 데만 초점을 둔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 저도 그런 실수를 참 많이 한 목사입니다. 그러나 이제 세월이 가면서는 양이 참 귀한 거요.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있는 대로 성도들을, 이 무리들을 사랑하고자 애씁니다. 그렇게 안 보여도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때리는 거에만 관심이 있다면 그건 이단이죠. 사입입니다. 사랑으로 인도해야 됩니다. 이걸 연구해야 돼요. 어떻게 잘 인도할 것인가. 그래서 저는 우리가 성경도 보지만 이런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해서 또 이렇게 목양에 대한 그런 방법론들도 공부를 합니다. 두 번째는 이 기능만 있으면 안 돼. 인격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이 정결하게 하라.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죄를 멀리할 것을 이야기하죠. 인격적인 수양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들의 죄를 가지고 왈과 왈부하는 그런 경우가 많죠. 그러나 내 자신을 돌이켜 봐야 됩니다. 누가 잘못되었다, 누가 죄를 지었다 할 때는 사탄은 꼭 그것을 가지고 비난하게 하고 정죄하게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봐야 돼. 아, 나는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 마치 거울을 보듯이 이런 두 사람이 굴뚝에 들어갔다 나오는데 우리가 흔한 예화죠. 한 사람은 얼굴에 검정이 있고 한 사람은 깨끗한 겁니다. 누가 씻었다고 그랬어요? 깨끗한 사람이 씻었다고 그랬죠. 아, 나도 혹시 검정이 묻었을까? 상상 목회자뿐만 아니라 성도들은 자기 스스로를 정결하게 하고 깨어 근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십자가에서 내가 보여야지 남이 보이면 어떡합니까?
십자가에서 주님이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죄인으로 취급하는 그 사람을 위해 죽었다면 어떻게 됩니까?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주님을 깊이 묵상해야 됩니다. 스스로 정결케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능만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잘 가르치고 다스리긴 하는데 인격이 형성되지 않았다. 문제가 있겠죠. 그런가 하면 반대로 기능적인 것은 있는데, 아, 인격은 있는데 기능이 없다. 그러면 소경된 인도자가 되겠죠. 잘못된 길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 보세요. 베드로가 삼 년 반을 주님과 함께 동행했는데 요한복음 십팔 장 십 절 말씀 보면 그 품에 칼이 있었습니다. 주님에게 잘 배우고 보고, 들었, 보고 들었는데 인격 수양이 덜 된 거죠. 말고의 귀를 잘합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이 절에 뭐라 말합니까? 칼을 가진 자는 칼로 망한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뭐라 말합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주님은 온유하고 겸손하고 그런가 하면 가르칠 수 있는 마태복음 칠 장 이십구 절인 대로 그 당시에 서기관들과 다른 그런 가르침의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목회자뿐만 아니라 성도들은 이 두 가지가 필요하죠. 왜냐하면 우리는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알아야 면장을 할 거 아닙니까? 부지런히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그런가 하면 인격적으로도 정결하고 죄에서 자기를 다스릴 줄 알고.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과 똑같으면서 복음을 전해보세요. 내가 부모로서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면서 자녀에게 복음을 전하면 듣겠습니까? 깨끗하지 못하고 우리가 정결하지 못한 삶을 살면서 자녀들이 과연 그 복음을 드-, 들을까요? 안 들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깨어 근신하고 각성하고 인격적 수양을 게을리하지 말고 성경 말씀을 우리가 게으르면 안 되겠어요. 뭐 여러분 가운데는 없겠지만 제가 과거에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왜 성경을 이렇게 가까이 하게 되냐면 중학교 삼 학년 때 학생회장인데 심방으로 하필 우리 집으로 심방 오셨는데 구역 예배를 드린 겁니다. 방 안에 꽉 찼는데 앉을 자리가 없어서 제가 그 중간에 앉았어요. 목사님 바로 앞에, 그 전사님이죠. 성경을 찾는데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인데 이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 다 찾는데 저 혼자 <laughs> 헤매고 있는데 하필 그 전도사님이 하나님이 아마 저를 깨우치기 위해서 그렇게 했을 거예요. 학생, 학생의 회장이 데살로니가전서가 어디 있는지 모르냐? 그 사람 많은 데서. 그날 시험 든 사람이 둘입니다. 누군지는 짐작하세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예, 이제 성경 목록을 외우고 또 지금까지도 그게 제게 이렇게 예, 어떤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잘 묵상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 목록만 외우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또한 그에 못지않게 인격적으로도 수양이 잘 되어 있어야 우리가 말씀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될 수 있다. 세 번째는 건강관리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 이거 오해하면 안 됩니다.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이 말씀을 곡해해서 포도주를 먹어도 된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니에요. 여기 조금씩 쓰라고 했죠. 병을 위해서 조금씩 약처럼 써야지 육체의 쾌락을 위해서 벌컥벌컥 마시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 당시 상황과 이 지역을 잘 살펴야 돼요. 이 사막 지역은 물을, 물이 참 귀하고 물이 우리나라처럼 깨끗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나무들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물이 참 깨끗하죠. 나무가 있어야 정화가 되는데 깨끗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병이 나는 거예요. 그게 위장병이 걸렸어요, 디모데가. 그러니까 네가 포도주를 써서 위장병을 좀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위에 있는 바이러스나 위에 있는 질병을 이런 알코올 성분으로 잘 정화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건 핵심은 건강입니다. 건강. 왜냐? 여러분, 우리가 목회자가 건강하지 못하다고 보세요. 그 좋은 영향을 끼치진 않을 겁니다. 물론 병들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영육의 건강한 모습. 두 번째 중요한 이유는, 이유는 사역을 잘 감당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건강관리를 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도 이제 오십칠 세인데 운동을 참 좋아하지만 너무 지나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관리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신체 나이가 삼십팔 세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건 자랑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규칙적으로 적으로 건강관리 하시고 특별히 잠을 잘 자야 됩니다. 이 제가 보니까 그 의사들이 연구를 하는데 쥐를 무균실에 두고 십오 일 동안 잠을 재우지 않았더니 무균실인데 그 쥐 몸 안에 있는 바이러스가 활성화가 돼서 잠을 안 자니 면역성이 떨어져서 쥐가 죽더랍니다. 잠은 이만큼 중요한 겁니다. 그러므로 건강관리도 중요하다. 자, 이제 큰 두 번째, 그럼 교회가 지도자들을 어떻게 해야 되냐? 크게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존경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십칠 절 말씀 보면 어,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하라. 이거는 뭐 삭슬 배로 주라 뭐 이런 얘기 아니죠. 마음을 정말 다해서 존경하라는 겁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에게 더욱 그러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지도자가 존경을 받지 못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저는 걱정스러운 게 우리나라 정치인들, 대통령, 그런가 하면 특별히 학교 학생, 학교 교사들 참 존경을 받는 그런 직임인데 존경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참 문제죠. 특히나 여러분, 이 한 나라가 잘 되면 제가 메가더가 얘기했다 그랬죠. 맞아. 가장 밑바탕은, 밑바탕은 뭐가 있어야 되냐? 신앙입니다. 그 신앙 위에 복지가 있고 그 신앙 위에 정치가 있고 그 신앙 위에 군사력이 있는 겁니다. 신앙이 무너져 버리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특히나 여러분 대통령도 교사도 의사들도 이런 사람들의 생명과 관계된 지도자들 자 존경을 받아야 되는데 특히나 교회 목사님들은 존경을 받아야 됩니다. 근간, 한 나라의 근간을 이루는 것이 신앙이기 때문이에요. 존경받지 못하면 가르침은 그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창세기 여러분 십구 장 십사 절 말씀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 성읍을 멸하실 텐데 너는, 너희는 빨리 이 성읍을 나가라고 롯이 사위들에게 말했는데 농담으로 얘기했다는 겁니다. 결국은 다 죽임을 당하죠. 여러분, 앞으로 분명한 것은 이런 지도자들도 영적으로 권위가 서지 않는 시대가 올 겁니다. 그러나 그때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기억하고 내가 들어야 될 말씀만 잘 들으십시오. 그리고 영 마음에 안 들어도 말씀만 내 중심에 새기고, 그러나 우리가 입을, 입술을 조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이 목회자가 가르치는 자들이 말씀과 다스리고 기도하는 일에 전무하도록 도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여러분, 교회를 담당하는 목사님들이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전무해야 되는데 생계를 걱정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어떻게 전무하겠습니까? 그래서 구약시대에는 이 제사장 레위지파는 성읍, 이 성을 중심으로 이 킬로미터 이내 그 땅들을 주게 했습니다. 가장 가까운 곳에 가장 좋은 땅들을 두게 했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하도록 그렇게 한 거죠. 그럼 사람들은 바울의 자비량을 이야기하는데 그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바울에게 바울을 돕는 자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리고 바울은 우리가 로마서에서도 살펴봤지만 사람들에게 자기를 돕도록 생전 보지도 못한 사람들, 로마교회 성도를 향해서 요즘으로 보면 스페인 선, 성, 예, 전도죠. 그래서 헌금을 요청하는 그런 걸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돈보다 중요한 것은 복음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것들 때문에 시험 들지 마시고 우리가 교회는 말씀과 목양 다스림에 전무할 수 있도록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 생계를 걱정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보호예요. 십구 절 말씀 보면 이런 장로들의 어떤 범죄한 것들이 드러날 때는 함부로 송사하지 못하게 했고 명백하게 드러나면 이런 죄가 더 이상 역사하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그렇게 공평하게 공의롭게 행하도록 했다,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이십 절 말씀 보면 아무에게나 경솔하게 안수하지 말고 안수할 때 사람을 세울 때부터 조심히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이런 목회자뿐만 아니라 직분자들을 세울 때 우리가 삼 장에서 이미 살펴봤죠. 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 왜냐? 그 자신뿐만 아니라 교회 전체 구성원들을 보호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교회 지도자나 성도들은 모두 믿음 위에 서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르침의 사역과 인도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단지 목회자, 장로님들만, 지도자들만 애쓰는 것이 아니라 온 교회가 꼴과 인도함, 이것을 위해서 열심을 내는 깨어있는 자들이 일어나야겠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믿음에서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기도 합니다. 이 말씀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마음이 상한 자, 병든 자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전을 찾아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이 배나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큰 사랑과 성령의 위로 충만 치유 회복하심의 역사가 영상을 통해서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성전을 찾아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응답이 우리 가운데 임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응, 응답이 있습니다. 성전을 찾아 꼭 예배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